맞은 것 같은데 저기 하나 걸려 밑에. 그거 어떻게 빼? 그건 모르겠어. 밑에 하나 있다. 밑에 하나 저기. 저기를 어떻게 해라. 그거 문제지 뭐. 뒤에서 하나 봐. 잠깐만. 일체로 되어 있는데 확실히 저기 걸려. 여기 걸린 거야. 저기는 막 이렇게 뒤에 이거 열어야 되나 봐. 여기를 전체 안 빼도 된대.
나왔지? 전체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벌브를 거기서 어떻게 꺼냈냐. 이거는 꺼내려면은 세 군데에서 이렇게 잡아있어. 하나, 둘, 그 밑에 세 군데. 근데 그거는 해야 되는 것 같다. 원법에서 이쪽에서 풀어야 돼. 그래서 안 됐어. 전체 한번 빼고 싶었어. 그래. 이거 못했어. 저기 있잖아. 그건 안 되는 거야. 저기 하나 저기 나사 하나인가? 피스 하나 보이잖아. 그거를 뒤에서 이렇게 풀어야 돼. 그거 잡고 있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여기 다시 다 붙이고 그래야 돼. 안 되는 거야. 이것도 다 이거 제일 어려웠네. 이거 이 친구가 머리 공간이 없었어. 공간이 없어서 이거 돌리는 거 되게 어려워. 이거 봐, 이렇게잖아. 이거 돌리는 거는 힘이 들어. 그래도 이제 하는 것 같다. 아니, 무리할 필요 없어. 이거 단이 안 보이면 될 것 같아. Spiral 있는 거, 이 부분 전체 한번 빼고 싶네. 한번 정말 들어갔으면 지금 뒤에서 잡아봐지. 이거는 조금 더 여유 있어. 공간이 좀 넓어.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다 뿌리면 이쪽은 자유야. 뺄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쉬워. 내가 아니면 이쪽에서 빼면 이걸로 전체 같이 가는 것 같다. 여기랑 또 어디? 이거 어차피 붙어 있어서 이거 아마도 여기만 붙이. 그냥 여기만 되면 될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돌려? 좀 문제겠지 뭐. 이제 여기 다 붙였으니 아까 이거네. 저 나사 한번 해야겠다.
아까 좀 불었으네, 조금. 뭐야. 아, 오케이. 도끼에 넣어야겠나? 이거 집에다. 여기는 문제나, 여기부터. 여기부터는, 여기부터는 좀 문제네. 잘 할 수 있습니다. 뒤에 흔들면 안 되는데, 어떻겠니? 걔 떨어지면 못 찾아. 어떻게 방법 찾아? 응? 적당히 하면 안 되는 거야, 일을. 어디서 해? 배터리 위험하면 그것도 안 되고, 배터리는 위험해. 배터리는 그거 없어. 여기를 그래서 어떻게 풀었냐? 뭘로 잡고 있느냐? 그 나사를 풀어도 안 봐줘. 봐봐. 여기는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응. 이 친구 빼야 되는데 뭘로 잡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 스프링 같은 뭔가 있어. 그 있잖아. 이거 같은데. 맞았다. 우와, 대박 맞았다. 와, 이거다. 이 친구 새로운 거. 이건 해야겠어. 이렇게 있었지? 뭐 이러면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 위에 하나, 아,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는 있을 수 있어. 응. 봐봐. 그래서 이게 스프링처럼 이거 잡고 있다는 뜻이야. 근데 그 안에 어떻게 들어갔냐, 이거. 어떻게 잡고 있었냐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거. 위에서 이렇게 이거 매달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거 넣고, 잘 들어가. 이걸로 이렇게 잡는다는 뜻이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우와, 됐다. 예. 아, 정말 됐다. 최고. 와, 나서 어딨어?
와, 하나 또 샀거든. 그래서 오른쪽도 고장나면 저기도 고쳐야 되겠다. 됐고. 야, 장난 아니네. 플라스틱 뚜껑 있네 하나. 손 닦았어 이거. 힘이 없지만 이렇게 그냥 닫어. 됐어. 지금은 이거 들어가. 지금 전기 없어. 그거 안 했으니까 전기가 안 들어갔어. 오케이. 그래서 응? 들어갔나? 끝까지 들어가야 돼. 오케이. 됐네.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다 하자. 여기는 일이 없었는데 일단 해놨거든. 오케이. 다 됐다. 오케이. 정리. 공구를 빼자. 오, 뭐야 이거. 공구를 빼자. 피스가 없고 다 제자리에 들어갔으니까. 아직 닫기 전에 사실은 한번 테스트 해야겠는데. 해볼까? 오케이. 됐어? 아이 좋아. <laughs> 예. 좋아. 아, 정말 얼마? 3,600원? 두 개로? 두 개를 3,600원으로 샀는데 그냥 쿠팡에서. 됐지? 아.